안녕하세요. 제일이비인후과 김보경 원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현동호 원장입니다.
지난번에는 김원식 원장님과 함께 당궁이를 진행했었는데요. 오늘 오랜만에 현동호 원장님과 함께하는 것 같아요.
예, 저도 저번 회차를 잘 시청을 했습니다. 역시나 MC계의 다시 할게요.
마음에 없는 얘기 하시는 건가?
야, 이거 꼭 이거대로 해야 돼? 김보경 원장님은 운전면허증 있으시죠?
네, 있습니다.
예, 운전할 때 내비게이션을 주로 쓰시는 편인가요?
네. 네, 항상 켜놓죠.
아, 그런가요?
네.
집에 갈 때도 그런가요?
네.
그렇군요. 그렇죠. 뭐 일단은 내비게이션이라는 거는 운전함에 있어서 요즘은 거의 필수적인 상황이 되고 있는데요. 이거를 요즘은 수술에 적용을 해서 정밀하게 안전하게 수술할 때 활용이 되곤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가져온 주제는 내비게이션을 이용한 축농증 수술이 되겠습니다.
내비게이션 축농증 수술이라고 하면 사실 일반 환자분들은 이름만 들어서는 쉽게 추측할 수 없을 것 같아요.
먼저 어떤 경우에 대해서 이제 축농증 수술을 하느냐를 먼저 설명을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급성 축농증 같은 경우에는 약물 치료에 비교적 반응도 좋고 90% 이상 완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1차적인 치료 옵션이 약물 치료가 될 수 있고요. 이것이 굉장히 기간이 길어지거나 내시경 상에서 물혹을 동반하는 경우에는 우리는 수술적인 적응증으로 대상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러면 내비게이션 축농증 수술이라는 거는 내비게이션을 이용해서 내시경을 통해 축농증 수술을 하는 건가요?
그렇죠. 최근에는 이제 거의 대부분 내시경을 이용해서 이제 축농증 수술하기 때문에 뭐 바깥에 상처를 남기거나 이러지는 않는데, 이 내시경 수술함에 있어서의 가장 키포인트는 환자분의 부비동 CT 사진이 되겠죠. 이거를 각 그 축으로 해서 reconstruction, 그러니까 재건을 해가지고 입체적 영상을 술자가 머리에 숙지한 상태에서 기억에 의존해서 사실은 이제 병변을 수술을 하게 되는데요. 여기에 내비게이션이라고 하면 이거를 지도를 만들어 놓는 겁니다. 그래서 실시간으로 내시경을 보면서 내가 하는 위치를 내비게이션을 통해서 CT로 확인을 하면서 하기 때문에 보다 안전하고 정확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환자도 안전하게 받을 수가 있고 의사도 쉽고 정확하게 이제 병변을 제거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네요.
맞는 말씀입니다. 일단 우리가 축농증 수술함에 있어서 가장 이제 수술하는 사람 입장에서 신경이 쓰이는 게 눈이랑도 굉장히 코가 가까이 있고요. 그다음에 머리뼈 바닥이랑은 거의 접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손상을 입히게 되면 환자분이 수술 후에 시력이 좀 저하가 된다거나 아니면 물체가 두 개로 보이는 복시 증상이 나타날 수 있거나 경우에 따라서는 뇌척수액이 코로 나오면서 비루라고 하는데 뇌척수액 비루, 그로 인해서 이제 뇌염이나 뇌수막염이라는 엄청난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안구나 머리뼈 바닥에 병변이 있을 경우에 신경을 써서 수술을 해야 되고, 여기에 내비게이션을 이용하면 보다 안전하고 정확하게 병변만 제거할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의 그러면은 장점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익숙한 길을 가는데 내비게이션을 보통 안 쓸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예기치 못한 공사를 하거나 표지판이 훼손이 돼서 내가 우회를 해야 되겠다. 여기에 맞게끔 또 정확하게 이제 우리는 길을 찾아가야 되기 때문에 수술에도 만약 같이 적용이 된다면 굉장히 장점이 될 수 있겠다.
축농증이 재발률이 굉장히 높은 질환 중에 하나잖아요. 축농증 재수술 환자분들한테도 내비게이션이 굉장히 유용할 것 같은데요.
예. 처음 수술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한 80% 이상은 내비게이션이 필요 없을 정도로 술자의 경험을 통해서 충분히 병변을 제거할 수 있는데, 수술 후에 흡연을 하시거나 술을 드시거나 천식이 있거나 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수술을 했지만 재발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렇게 될 경우에는 정상 해부학적 구조가 잘 관찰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내비게이션을 사용하는 경우 효율적이고 안전하게 수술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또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부수적인 건데요. 이게 보험 적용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환자분 부담을 나라에서 한 50% 지원해 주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비용적인 면에서도 합리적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최근에 사례를 말씀드리면 그 중년의 여성분이었고 CT상에서 접형동 그 두개저의 바로 밑바닥에 병변이 집중되어 있었기 때문에 저는 이제 내비게이션을 이용한 축농증 수술을 계획을 하였고 환자분도 동의를 해서 이제 진행을 했습니다. 수술할 때 일단은 예기치 못하게 피가 많이 나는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확실히 내비게이션을 따라서 이제 수술을 하니까 굉장히 좀 안전하게 제가 목표한 바대로 수술이 되었던 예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내비게이션 축농증 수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축농증이 심하시거나 재발한 분들께는 굉장히 희소식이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물론 필수 사항은 아닙니다. 내비게이션이 꼭 있어야만 수술을 진행할 수는 있는 건 아니죠. 하지만 의사의 판단에 의해서 좀 병변이 광범위하거나 굉장히 좀 수술의 난이도가 있는 경우에는 내비게이션을 좀 활용을 한다면 보다 더 안전하고 정확하게 수술을 할 수 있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일이비인후과 당궁이 6회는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다음번에도 더 궁금한 이비인후과 소식으로 오겠습니다. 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